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레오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는데 이천이십일 년 고이 유월 연합학력평가 어, 수업 이십 번부터 삼십이 번 해설 강의는 아니고 여러분들 그 내신 대비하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하는 심정에 그 마음으로 준비하게 됐으니까요. 집중해서 필요한 부분 딱 뽑아가지고 어떤 부분을 내가 어, 내용을 조금 더 이해하고 주제라든지 그 다음에 서술형에 나올 만한 포인트들, 그 다음에 어떤 구문적으로 봐야 될 것들, 그런 것들 간단하게 짚고 넘어갈 거니까요. 짧은 시간이지만 필요한 부분 꼭 챙겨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십 번부터 볼 텐데요. 자, 보겠습니다. 자, sibling rivalry라고 되어 있는데, 자, sibling은 밑에 나오시는 것처럼 자, 형제 자매고요. 자, rivalry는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그 라이벌, 그치? 경쟁 관계를 얘기하는 겁니다. 이게 자연스럽다. 특히 between strong, 자, strong-willed kids. 자, 강한 의지를 갖고 있는 이런 아이들한테. 자, as parents, 부모들에게 자, one of the dangers, 그 위험들 중에 하나는, 그지? 위험들 중에 하나는 뭐냐면 comparing kids 이렇게 쭉쭉 나와 있는데, 자, 우리 이제 요런 단어들은 자, 덩어리째로 우리가 꼭 기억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compare A with B인데요. 자, 쌤뿐만 아니라 다른 쌤들, 그 다음에 우리 분석집에서 볼- 봤을 때 이런 식으로 A, B 이런 형태가 나오는 것들은 꼭 기억해 두시고 이 A랑 B가 단어 하나가 아니라 길어질 수 있다는 것, 이 동사랑 전치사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A랑 B가 길어질 수 있다는 거를 꼭 기억해 두고 가셔야 여러분들이 문장이 아무리 길어지더라도 해석하는데 지장이 없다. 그래서 이제 단어 뜻은 간단하죠. A와 B, B를 비교하다는 뜻인데, 자, 보겠습니다. I인데, 그치? I를 비교를 하는 건데, 자, unfavorably 이 단어도 여러분들 조금 나눠서 조금 보겠습니다. 자, unfavorably라는 이런 단어가 있는데, 우리 favor라는 단어는 기본적으로 자, 좋아하는 아니면 호의적인 이런 형용사로 쓸 수도 있고요. 아니면 동사로 좋아하다 동사도 되고요. 그 다음에 명사로도 호의로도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 보통은 이제 요거 두 가지가 더 자주 나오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봤을 때, 자, unfavorably 하면 좋아하지 않게, 호의적이지 않게 해요. 그지? 호의적이지 않게 아이를 서로 이렇게 비교하는 거는, 그지? 비교하는 게 하나의 위험인데, 자, since 접속사 나왔네요. 자, they are always looking for competitive advantage. 그들이 항상 자, looking for 찾고 있기 때문에 어떤 경쟁적인 이점을 찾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게 위험이래요. 비교하는 게 특히나 호의적이지 않게. 그래서 the issue, 문제는 뭐냐면, 자, 여기도 not how fast 다음에 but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도 형태 보겠습니다. Not A but B 이런 형태로 나와 있죠.
했을 때 A가 아니라 B라는 건데, 자, 얼마나 빨리 아이들이 달릴 수 있냐가 아니라 who crosses the line, 자, first, finish line first, 누가 결승선을 먼저 통과하냐. 그러니까 먼저 하는 게 이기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그지? 그게 문제다. 자, 그래서 a boy does not care. 자, 아이들의 신경 안 써. 얼마나 그가 큰지 신경 안 쓰고요. 그는 중요하게 관심이 있대요. 누가 가장 큰지. 그러니까 경쟁이 중요하다. 아이들한테는 경쟁이 중요하다는 말을 반복적으로 예시를 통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아이들은 체계적으로 자, measure themselves. measure는 여기서 동사인데요. 자, 체계적으로 스스로를 평가하다, 측정하다라는 뜻입니다. 평가를 측정을 하는데, 자, 우리 against라는 단어, 이 전치사 여기다 쓰겠습니다. 자, against 여러 가지 뜻이 있는 전치사인데 보통은 상대로, 맞서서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면 어떤 반대, 그 상대편에 두고 있다라는 의미를 두고 해석을 하면 좀 더 여러분들 원활하게 하실 수 있다. 자, 그래서 스스로 스스로를 측정을 하는데 뭐를 상 누구를 상대로 하냐면 그들의 동료를 상대로 한대요. On everything, 모든 것에 있어서. 자, from skateboarding ability, 스케이트보드 타는 능력도. 여기도 여러분들 자, 여기 from이라는 전치사 있고요. 여기 그 다음에 to 있는데 이런 형태도 마찬가지 얘랑 얘처럼 여기 좀 표시하겠습니다. 색깔 구분해가지고 자, 이런 형태처럼 덩어리째 기억해 두시는 게 좋다. 그래서 뭐 마찬가지 from A to B 이 의미를 모르시는 친구들은 없는데 이거를 실제로 지문에서 발견을 하냐 마냐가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자, 스케이트보드 타는 능력에서부터 누가 가장 많은 친구를 갖고 있는지 이게 모든 것에 있어서 이런 것에 있어서 친구랑 비교를 한다. 계속 반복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특히 또 센시티브, 예민하대요. Any failure, 어떤 실패에 대해서 예민한데 그 실패가 실패가 is talked about, 자, 말이 되는 겁니다. Openly, 공개적으로 within their own family, 그런 가족 내에서 공개적으로 얘기되는 그런 실패에 대해서 되게 되게 민감하다. 그래서 자, 따라서 자, 우리 쌤 접속부사는 역삼각형으로 표시하겠습니다. 따라서 부모들 <clears throat> 어떤 부모들이냐? 자, 어떤 부모냐면 어, want a little peace, 어떤 평화를 집에서 원하는 부모라면 자, 우리 should, 자, 특히나 이십 번에서 이십사 번까지 이런 문항들 주제, 제목, 요지를 묻는 문항에서 이런 조동사 표현 중요합니다. 해야 한다. 당연히 필자가 주장하는 바를 얘기할 때 강조를 하는 조동사 표현이 들어가겠죠. 그죠? 그랬을 때 해야 된다. 뭘 해야 되냐면 자, 우리 guard against 또 나왔죠. 그죠? 자, guard는 여러분들 보통 지키다 아니면 경계하다, 주의를 하는 겁니다. 딱 잘 지켜보고 있는 거야. 자, 뭐를 주의해야 되냐면 자, comparative comment, 비교하는 <clears throat> 코멘트, 말을 주의해야 된다. 근데 여러분들 그게 그게 자, 일상적으로 보통 일반적으로 favor one child over another. 자, 우리 여기도 이제 동사인데요. favor one child over another. <clears throat> 다른 애들보다 한 아이를 더 좋아하는, 그러니까 차별하는 거죠. 그죠? 편애하는 그런 코멘트들은 경계해야 돼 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to violate this principle, 이 원칙을 어기는 것은, 그지? violate 위반하다, 어기다, 법 규칙 같은 거 얘기하는 겁니다. 이거는 to set up even greater rivalry between them, 그들 사이에 훨씬 더 큰, 자, 훨씬 더 큰 어떤 rivalry를 만드는 것과 같다, 만드는 것이다, 이렇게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답은 이제 그래서 비교하는 코멘트를 안 해야 된다는 이 직접적인 should 표현 때문에 이렇게 연결이 됐고요. 쌤이 여기서 뭐 정리하고 싶은 특별한 복잡하게 구, 된 구문은 없지만 요런 A with B라든지 not A but B라든지 from A to B 이런 것들을 조금 기준으로 봤으면 좋겠고, 뭐 글의 순서가 나올 만한 그런 지문은 아닌데요. 여기 있는 according에 따라서 이제 결론을 내는 요 부분, 결론을 내는 요 부분은 특히 구분을 잘 해가지고 글 전체 내용과 연결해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론은 이 부분에 있고요. 주제는 여기 should 있는 부분이, 자, 이 should 어, should가 포함되어 있는 요 부분이 결론이 되겠다라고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됐죠? 자, 이십일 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이십일 번은 문제 유형이 원래 함의추론, 여기 맨 밑에 있는 silent killer, 그 침묵의 뭐 어떤 암살자, 죽이는 사람, 살인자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 부분의 의미가 뭐냐를 물어보는 부분이었는데, 자, 전체적인 글은 뭐 복잡한 부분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윗부분 같은 경우는 따로 해석은 안 할 텐데, 자, 명상을 하는데, 불교 그 행사를 하는데 명상을 하는 데 있어서 고양이가 방해되니까 명상을 하기 전에 여기 보시면, 자, 명상을 하기 전에 항상 기둥에다가 고양이를 묶어 놓는 걸 했대요. 고양이가 방해가 되니까. 그래서 this solution, 이 해결책이 자, 빠르게 어떻게 됐냐면 발전을 했대. 뭘로 발전했냐면 하나의 의식이 됐대. 그냥 이게 필요해서 했던 건데 하나의 어떤 의식이 됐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래서 먼저 이렇게 고양이를 묶어두고 나중에 이제 명상, 원래가 중요한 게 명상이었는데 나중에 명상을 이렇게 하게 됐다라고 했어요. 자, 그렇게 돼서 이제 나중에 고양이가 죽었을 때 어떻게 됐느냐라고 얘기를 해서 여기서부터 보겠습니다. What부터. 자, what were the followers? 그 따르는 사람들, 이 사람을 따르는 사람들을, 다른 사람들이 be supposed to, 이 단어는 하나 알아두시면 좋겠는데요.
자, 뭐뭐 할 예정이다, 뭐뭐 하기로 되어 있다, 어떤 해야 된다 의무나 예정의 의미가 포함되어 있는 그 구문, 구입니다. 자, 그래서 자, 그 사람들이 무엇을 했어야 됐냐라고 했고요. 자, 어떻게 그들이 명상할 수 있었을까? Without tying the cat to the pole. 그 기둥에다가 고양이를 묶어두지 않고 어떻게 명상할 수 있었을까라고 이제 질문을 이렇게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자, this story, 이 이야기가 자, 우리 illustrate는 우리 이제 그림이랑 연관된 단어인데, 그지? 그려, 그리다, 보여주다 이런 뜻인데 말하다, 이야기하다, 보여주다 이런 식으로 그냥 쉽게 간단하게 해석하시면 좋습니다. 자, 그래서 이 이야기는 자, what I call, 자, 내가 내가 call 다음에는 여러분들 항상 이 call이란 동사 다음에는 두 덩어리가 이렇게 나온다는 거. 자, 어, sorry, 죄송합니다. 두 덩어리 이렇게가 아니라 이게 목적격 보어고요. 이 invisible rules가 목적격 보어고 이제 이 what이 관계대명사 what이 선행사를 포함하고 있어서 자, 원래 call 다음에는 반드시 목적어, 목적격 보어, 뭐뭐를 뭐뭐라고 부르다 이런 두 가지 형태의 명사, 명사, 명사가 나와야 된다는 거 기억해 두시면 좋겠어요. 자, 그래서 내가 보이지 않는 거라고 부르는 걸 보여준다라고 했고요. 자, these habits. 자, 이런 대명사 잘 보셔야 됩니다. 이러한 이런 것들이 자, 습관과 행동인데 무슨 행동이냐 관계사 설명해주고 있네. Have unnecessarily rigid, 뭐야, rigidified. 죄송합니다. rigidified. 불필요하게 여기 나와 있네, 여러분들. 굳어진 이런 행동을 얘기를 한다. 보이지 않는 규칙이라고 하는 게 불, 자, 불필요하게 굳어진 이런 행동들, 습관들을 이야기하고 있다라고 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자, although 또 접속사 나왔네. 자, 비록 뭐뭐이지만 자, written rules. 자, 쓰여진 규칙, 우리가 좀 더 어려운 말로 명문화된 규칙, 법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쓰여진 규칙이 can be resistant to change. 자, 이 단어는 통째로 좀 보겠습니다. 요거. 자, 변화에 저항하지만 원래 여러분들 자, 눈에 보이는 규칙, 여기 있는 이제 눈에 보이는 규칙 요걸 얘기하는 겁니다. 이 written rules랑 지금 여기서, 여기서 이제 글의 소재로 이용하고 있는 게 invisible rules를 얘기를 하고 있는데 요거 두 개를 비교해서 생각을 하시면 좋아요, 여기서. 자, 그래서 이 쓰여진 규칙이라고 하는 게 변화에 저항할 수 있지만 그러니까 바뀌지 않는다는 겁니다. 여기서 여러분들 바뀌지 않는다. 자, 바뀌지 않지만 자, invisible ones. 자, 이 one이 여러분들 위에 있는 룰 가리키는 거죠. 요거 요거 이어서 보시면 좋겠어요. 자, 보이지 않는 규칙이 더, 더 그렇다. 더 완고하다, 확고하다, 고집을 꺾지 않는다, 변하지 않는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자, 더 그렇다 라고 이야기를 강조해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자, 앞에서 얘기한 보이지 않는 규칙이 눈에 보이지 않는 침묵의 학살자다, 뭐 살인자이다 이런 식으로 글을 이제 함의 추론을 한 문제였는데, 자, 쌤이 여기서 강조하고 싶은 이 단어들은 여기 불필요하게 굳어졌다. 그 다음에 변화에 저항한다. 한 발 더 나아가서 보이지 않는 규칙은 더 완고하다. 그러니까 바꿔서 말하면 바뀌지 않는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여기서 이제 예시를 위해서 들었고요. 밑에 이런 형용사 표현들로 보이지 않는 규칙의 특성에 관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 글이 되겠습니다. 됐죠? 여기는 뭐 복잡한 그런 구문 같은 건 없으니까요. 마지막에 있는 이런 단어 표현들만 조금 챙겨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십이 번 같은 경우는 자, 좀 더 간단한 글이었는데 또 빠르게 보겠습니다. 자, when it comes to는 통째로 여러분들, 자, when it comes to는 뭐 하나로 바꾼다고 하면은 about으로 바꾸시면 좋은데요. 뭐뭐에 관해서 라고 이게 통째로 기억해 두시면 좋은 표현입니다. 자, decision to get more exercise. 어떤 더 많은 운동 활동이, 그지? 활동을 얻는 결정과 관련해서, 결정에 관해서, 자, you are setting goals. 너는 어떤 목표를 설정하고 있다. 근데 무슨 목표냐면, 무슨 목표냐면, similar to running a half marathon. 자, 하프 마라톤, 여러분들 원래 마라톤은 사십이 점 일구 킬로미터 그 긴 거리 얘기하는데 하프는 그 절반이겠죠, 그죠? 그거를 뛰는 것과 비슷한데 뭘 갖고 하냐? With very little training. 자, 아주 작은 훈련을 가지고. 이 하프 마라톤이라는 건 되게 힘든 거거든요, 여러분들. 당연히 힘들겠죠, 그죠? 이십 킬로미터 넘게 뛰는 거니까. 그거를 하는 것과 작은 훈련을 갖고 그 힘든 일을 하는 것과 같다라고 목표 설정하는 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조금 더 보겠습니다. You make a decision. 너는 결정을 한대요. To buy a gym membership. 우리 이제 체육관 이제 헬스장 같은 데 가가지고 어떤 회원권을 끊는 거. 그거를 사고요. And decide to spend an hour. 자, 한 시간을 보내는 걸 결정을 한대요. At the gym every day. 날마다 체육관에서. 자, 왜? 물론 이것도 여러분들 하나의 그 순서 외울 때 포인트가 되면 좋겠어요. 자, 물론 you might stick to that. 자, 우리 that 이런 대명사 강조 드렸죠? 순서 표현할 때 대시 뭘 가리키는지 확인을 항상 해두셔야 이런 순서 문제나 문장 삽입 문제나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는 거니까요. 이런 거 잘 보셔야 됩니다. 자, stick to는 여러분들 우리 stick이란 단어는 고수하다. 우리 스티커 있잖아요. 스티커. 붙이다라는 뜻인데 뭐뭐를 고수하다, 계속하다, 뭐 붙어있다 이런 식으로 해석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거에 그거를 고수할 수 있어. 한동안 계속 할 거야. For a day or two. 하루나 이틀 정도는 우리는 작심삼일이라는 막 표현 쓰잖아요. 그죠? 그렇게 할 수 있는데 but 자, 저번에도 나왔는데 여러분들 저번 모의고사 때 나왔습니다. 자주 나오는 표현이야. Chances are 같은 경우는 자, 그냥 시작하는 표현인데 어떤 관용 표현과 같은 건데 뭐뭐 할 가능성이 있다. 이런 식으로 해석하면 됩니다. 그래서 뒷부분을 잘 보시면 되는데, 자, 뭐 할 가능성이 있냐면 you won't be able to continue. 이거를 계속할 수 없을 거래요. To meet the commit, 자, that, that commitment. 그러한, 자, 우리 commitment는 뭐 헌신이라든지 뭐 전념이라든지 아니면 뭐 약속 이런 식으로 챙겨 두셔야 할 단어입니다. 자, 그 약속 전념하는 거를 계속하는 거 할 수 없을 거래요. 장기간으로 봤을 때는. 자, 이렇게 운동하려고 해가지고 결심을 해가지고 하루 이틀은 하는데 그렇게 하루에 한 시간씩 가서 하는 게 힘들 거다라는 식으로 이 사람은 정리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여기 중요한 글이 되는 바뀌는 부분이다. 그러나 항상 중요하죠. 역접의 접속사. 그러나 만약에 make a commitment to go jogging for a few minutes a day, 하루에 몇 분 동안 조깅하는 거, 여러분들 체육관에서 한 시간 운동하는 거랑 비교를 하셔야 됩니다. 어떤 예시를 들었는지. 자, 이렇게 몇 분 하루에 몇 분 조깅하는 이런 약속을 한대요. 한다면, 약속을 한다면 한다면 아니면 add a few sit-up to daily routine. 자, 추가한대요. few sit-up은 여러분들 앉았다 일어나는 거, sit 앉았다 일어나는 걸 너의 어떤 날마다 하는 습관, 그 루틴에다가 추가를 하는 거래요. Before bed, 잠자기 전에. 이런 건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어떤 예시죠? 훨씬 더 간단한 거, 조그만 노력이죠. 그죠? 그래서 맨 처음에 얘기했던 요거, 이런 이 very little training이 가리키는 예시가 여기 나왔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항상 그러나 이런 표현이 나오면 아, 이쯤 되면 뭔가 중요한 문장, 중요한 주제가 나오겠구나 라고 예측을 하면 좋겠어요. 자, 그래서 이런 간단한 약속을 하면, 간단한 걸 하면, 그러면 결론, 그럼 어떻게 되냐? You're far 훨씬 더 뭐 할 가능성이 있다? Stick to your decision. 너의 결정, 판단에 붙어있어요. 어떤 거를 계속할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to create a habit, 습관을 만들 수 있는데 무슨 습관이냐? Offer you long-term result, 어떤 장기간의 결과를 당신한테 주는 이런 습관을 만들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the key, 그냥 핵심은, 요점은 이라고 하고 있죠. 핵심은 start small, 작, 작은 걸 시작하는 거다. 작게 시작하는 거다. 그래서 small habit, 작은 습관이 장기간의 성공을 만든다. 이런 식으로 결론을 짓고 있는 문, 지문이었습니다. 그래서 뭐 굳이 주제 문장을 보라고 하면 주제 문장을 보라고 하면 이제 핵심은 뭐다라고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심플하게 얘기하고 있죠. 그죠? 그래서 간단한 문제, 실제로 문제를 풀 때는 다들 맞히실 수 있는 문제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여기서도 마찬가지 뭐 딱히 복잡한 구문이나 그런 건 없었고요. 여기 나온 단어들, 표현들 챙겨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